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주식티비입니다. 자, 지난 한 주 동안에도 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정치적인 이슈도 있었고요. 또 환율도 좀 왔다 갔다 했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또 다음 주에는 바로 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취임이 이제 예정돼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증시에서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떤 종목들을 매매했는지 살펴보는 건 대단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난 한 주 잘 떠올려 보시면은 뭐 조선주라든가 그 지난주 우리 증시에서 좋은 흐름이 나왔던 우리 증시를 좀 이끌었던 종목들은 트럼프 정권에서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 그리고 뭐 개별적인 그 여러 가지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들에 집중이 돼 있었다는 거를 우리가 지난주 뭐 주중 내내 알 수 있었고요. 여기에 어 그 외국인들의 이제 매매, 지난주 같은 경우에 특히 외국인들의 매매가 좀 더 선명하게 그런 흐름을 좀 잘 반영한 한 주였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는 양자 컴퓨터도 지난주에는 미국에서 뭐 급등락을 거듭했고, 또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주 초반에 흔들리다가 주 후반에 좀 좋은 흐름이 나왔고, 전체적으로는 뭐 반도체도 주 후반부에는 좀 좋은 흐름이 나왔고, 이제 주 초반에 좋았던 종목들 중에서 이차전지나 어, 바이오가 후반부에 조금 가라앉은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시장의 어떤 큰 흐름이 막 좌지우지되는 그런 흐름이 막 나오고 있는데요. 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제 한 주 단위로 이렇게 어, 종목들 흐름을 살펴보고 수급 이 패턴을 잘 체크해 보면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매 어떤 패턴이 진짜 하나의 패턴이 사이클을 만들어가고 뭐 이제 흐름을 계속해서 이제 연결해가는 뭐 그런 상황이 이어집니다. 어, 최근에 이제 그 이 반도체가 들썩거리기 시작을 했는데, 반도체가 들썩거리는 상황이 삼성전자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중심이 되고 있고, 코스닥 쪽의 반도체들이 이제 좀 큰 반등을 주 후반부에 만들어냈고, 이런 것들이 과연 누가 그걸 올렸을까? 개인이 샀을까? 뭐 외국인이 샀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꼼꼼하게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코스피 코스닥에서 외국인, 기관, 또 연기금, 그 다음에 개인들이 어떤 종목들을 매매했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어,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팔았던 종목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팔천백칠십이억 원어치를 매도했습니다. 오만 삼천칠백 원. 주가는 좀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긴 한데요.
흐름이 강하지 못한 이유가 이제 수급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가 현대차 천백오십육억 원어치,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유한양행, 하나금융지주, 엘지이노텍, 어, 셀트리온, 엘아이지 넥스원, 카카오, 엘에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신한지주, 한국항공우주까지를 외국인들이, 어, 우리 코스피에서 지난주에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빼고는 뭐 특별히 어떤 뭐 반도체가 보이는 것도 아니었고요. 또 현대차 이외에는 또 자동차를 매도했던 것도 아니어서 지난주에는 좀 애매했는데, 다만, 어, 유한양행과 셀트리온을 매도하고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매수하는 그런 약간의 대형주, 바이오 대형주들의 매매 패턴 좀 달랐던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카카오는 여전히 매도하고 있고 NAVER는 계속 사고 있고 이 차이도 좀 만들어냈고요. 지난주에 그 엘에스라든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종목들은 뭐 주 후반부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한 주 동안으로 보면은 외국인들은 매도 우위였습니다. 그럼 뭘 샀죠? 뭘 샀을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제일 많이 샀습니다. 육천삼십오억 원어치. 이십만 원 돌파하고 나서도 이십일만 원대 뭐 순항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NAVER 칠백육십억 원어치 이십만 구천 원까지 어느새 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한화엔진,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미반도체, 또 현대모비스, 뭐 전체적으로 지금 종목들이 그 좀 무거운 종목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로템, 크래프톤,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포스코홀딩스. 일단 에스케이하이닉스와 NAVER 두 종목을 빼면은 조선주, 그 다음에 반도체 중에서 또 한미반도체가 있죠. 그리고 현대모비스 자동차 부품이 또 포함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바이오로직스, 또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종목도 포함되어 있고 해서 지난주에는 일단 에스케이하이닉스와 NAVER의 조선주 정도, 그러니까 반도체는 삼성전자를 버렸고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를 샀다면 바이오는 유한양행과 셀트리온을 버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담았고 그 다음에 조선주를 샀다. 예, 이런 정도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기관 어떨까? 기관 보겠습니다. 기관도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이천이백팔십삼억 원어치 팔았고요. 두 번째가 현대차 천팔십칠억 원. 외국인과 기관이 똑같았죠. 차이가 있다면 기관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구백육십억 원어치 팔았고요. 에이치디 현대미포, 한화오션, 셀트리온, 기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어, 현대모비스, 농심까지를 기관들이 팔았습니다. 거의 삼성전자, 현대차, 셀트리온, 어, 이런 종목들은 비슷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한화오션, 또 현대모비스 같은 종목은 외국인은 샀지만 기관은 팔았네요. 자, 그럼 뭘 샀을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제일 많이 샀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유한양행, 아모레퍼시픽, 에이치엠엠, 효성중공업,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하이브, 메리츠금융지주, 엘에스, 에스케이스퀘어까지를 지난주에 기관이 많이 담았습니다. 외국인하고 좀 엇갈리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셀트리온은 같이 외국인 기관이 팔았지만 외국인이 팔았던 유한양행을 기관이 샀고요. 또 외국인이 팔았던 엘에스도 역시 기관이 매수를 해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 같은 종목, 또 아모레퍼시픽 같은 조-, 종목도 그 기관들의 매수에, 매수 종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러면 연기금은 어땠을까요? 연기금은 현대차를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이백구십팔억 원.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미포, 그 다음에 씨제이제일제당, 농심, 한미약품, 엘지이노텍, 삼성중공업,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 한화엔진, 디비손해보험, 신한지주까지를 연기금이 팔았습니다. 연기금은 지금 현대, 현대차의 그 수익 실현 물량을 쏟아내는 것으로 보이고, 또 일부 조선주라든가 이제 보험이나 금융주도 매도가 나왔고 식품주도 좀 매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반면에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사줬네요. 구백오십육억 원어치 샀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백삼억 원어치, 삼성바이오로직스, NAVER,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유한양행, 케이비금융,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엠엠까지를 지금 연기금이 매수했습니다. 연기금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다가 뭐 화장품 이티에프 같은 종목들, 또 바이오 종목들, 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지금 외국인 기관의 매매에 안, 눈에 안 띄었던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을 좀 길게 보고 매수한 것으로 보이고요. 참고로 미국에서 최근에 화장품이 다시 반등이 쫙 나오고 있는데 연기금이 우리 증시에서 화장품을 좀 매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기관 볼까요? 기관들은 아니죠. 개인들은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오천칠십억 원어치 팔았고요. 그 다음에 NAVER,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아모레퍼시픽, 에스오일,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이치엠엠, 현대로템, 효성중공업까지를 개인들이 팔았습니다. 개인들이 판 종목 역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종목들 잘 갔죠. 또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에 집중되는 흐름이 나왔고, 또 주 후반부에도 흐름이 좋아서 지금 금요일날 하락한 종목이 세 종목인데 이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바, 에이치엠엠 요 세 종목 빼고는 다 금요일날 주가가 올랐죠. 자, 그러면 개인들은 뭘 샀을까? 삼성전자 팔천칠백십삼억 원어치 많이 샀습니다. 개인들의 삼성전자 사랑은 진짜 어마어마하고요. 그런 것들이 크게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현대차 역시 삼성전자, 현대차 제일 많이 샀고요. 한화엔진, 셀트리온, 에이치디현대미포, 엘지이노텍, 삼성전자 우선주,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카카오, 기아, 엘아이지넥스원, 하나금융지주, 농심까지를 개인들이 샀습니다. 야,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그 다음에 조선주, 일부 조선주들, 그 다음에 자동차, 현대차, 기아, 그 다음에 셀트리온까지 골고루 개인들의 매수가 들어왔는데, 개인들이 매수한 종목들 보시면 금요일날 전부 다 하락을 했습니다. 다음 주에 조금 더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중에 이제 일부 뭐 저점에서 또 매수할 만한 종목들이 눈에 띌 수도 있는데, 다음 주 초반 흐름 어떻게 전개될지 시장 분위기가 일단 더 먼저 중요하니까 잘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자, 코스닥 가보겠습니다. 외국인 코스닥에서 지난주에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판 종목은 에이치엘비였습니다. 육백팔십일억 원어치 팔았고요. 비에이치아이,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에코프로, 이녹스 첨단소재, 재룡산업, 에코프로 비엠, 바이넥스, 디어유, 펩트론, 흥구석유, 슈어소프트테크, 세명전기, 원텍까지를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뭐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가 눈에 띄고요. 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도 보이고, 또 펩트론이라든가 이제 지난주에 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이제 수혜가 끝났다고, 재료가 소멸됐다고 보는 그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지금 지난주 그 살펴보면 종목들이 이 뒤쪽에도 좀 더 있는데, 어쨌든 바이오 쪽에 흐름이 그 좀 깨졌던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 그 다음에 에코프로들도 이제 매도가 나왔던 그런 한 주였네요. 반면에 삼천당제약을 지난주에 많이 샀는데 이제 금요일 날 좀 빠지긴 했지만 많이 올라왔어요. 십, 거의 십칠만 원까지 이제 올라왔으니까 사백이십이억 원어치 샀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백팔십구억 원 역시 외국인이 계속 사주고 있습니다. 어느새 삼십만 원 코앞까지 왔습니다. 십만 원 안팎에 넘, 넘나들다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 성광벤드, 필옵틱스, 파마리서치, 실리콘투, 동성화인텍, 에이비엘바이오, 에이치피에스피, 솔리드, 알테오젠, 주성엔지니어링, 대주전자재료까지 지난주 외국인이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이 매수한 종목들 중에 바이오, 삼천당제약, 리가켐바이오, 파마리서치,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이 빅파이브라고 볼 수 있는 이 다섯 종목을 외국인이 한 주 동안 일단 뭐 아주 강하게는 아니더라도 뭐 알테오젠 구십구억 원 순매수니까 큰, 어, 어떤 수급은 아니더라도 어쨌든 매집을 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다음 주 바이오들 좀 잘 갈 가능성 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외국인들이 다음 주에 좀 울, 좀 올릴 가능성 좀 있지 않나 싶고, 네, 저는 다음 주에는 바이오가 또 좋은 흐름이 나올 거라고 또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관 볼까요? 기관들은 리가켐바이오 제일 많이 팔았고요. 이백삼십사억 원, 테크윙, 루닛, 브이티, 성광벤드, 삼천당제약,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에스티팜, 아톤, 코스메카코리아, 하이젠알앤엠, CJ_ENM, 스튜디오 드래곤, 한국첨단소재까지를 기관이 많이 매도했습니다. 기관들 매도 종목들 중에서는 역시 바이오들 눈에 띄고, 그 다음에 화장품도 띄고, 의료정밀 관련된 종목들, 네, 골고루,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이제 엔터 종목들도 이제 눈에 띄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 엇갈린 흐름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리가켐바이오나 삼천당제약 같은 종목은, 나머지 종목들은 크게 이 외국인 기관이 엇갈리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기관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은 에코프로비엠 육백사십육억 원어치 샀고요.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에스엠, 이녹스 첨단소재, 레인보우로보틱스, 엠로, 로보티즈, 디어유, 아이패밀리 에스씨, 하나마이크론, 와이지엔터테인먼트, 파마리서치, 에이치피에스피까지를 기관이 매수했습니다. 기관은 이차전지도 샀고, 로봇 샀고, 엔터 샀고, 바이오 중에서는 파마리서치 하나 들어와 있는데요. 야, 지난주에 매수한, 기관이 매수한 종목들이 흥미롭네요. 이차전지, 바이오, 엔터. 아, 이차전지, 로봇, 엔터. 그죠? 그리고는 이제 하나마이크론이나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반도체도 좀 눈에 띄긴 하지만 주력은 이차전지, 엔터, 로봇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연기금은 어땠을까요? CJ_ENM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삼십오억 원어치 팔았고요. 하이젠 알앤엠, 루닛, 에이치케이이노엔, 코스메카코리아, 우주일렉트로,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카페이십사, 씨엔씨인터내셔널, 성광벤드, 스튜디오 드래곤, 알테오젠, 펩트론, 에스티팜까지를 연기금이 매도했습니다. 연기금은 아주 강하게 매도를 뭐 한 업, 업종, 글쎄요, 뭐 화장품도 좀 눈에 띄긴 하고 바이오도 일부 보이긴 하지만 특정 업종에 쏠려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액수도 그렇게 연기금이 많이 매도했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매수 금액 보시면 뭐 어마어마하거든요.
에코프로비엠 제일 많이 샀습니다. 사백구억 원어치 샀고, 에스엠 두 번째 육십팔억 원, 디어유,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녹스 첨단소재, 엠로, 대주전자재료, 에스피지, 실리콘투, 로보티즈, 이오테크닉스, 디앤디파마텍, 하나마이크론, 리노공업까지를 매수했습니다. 자, 이차전지도 보이고요. 로봇도 보이고요. 화장품도 보이고요. 엔터도 보이고요. 반도체도 보이고요. 골고루 매수를 했는데 연기금이 매수하는 거는 좀 길게 내다보고 지금 낮은 가격이라고 판단해서 산다는 것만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그 기관들이 외국인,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하고는 좀 다를 수도 있고 비슷할 수도 있는데 연기금은 좀 긴 호흡으로 매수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힌트가 좀 더 선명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개인들은 어떤 종목을 가장 많이 팔았을까요? 에코프로비엠을 오백칠십육억 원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두 번째 사백이십사억 원, 삼천당제약, 대주전자재료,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파마리서치, 에스엠, 필옵틱스, 에이치피에스피, 실리콘투, 로보티즈, 솔리드, 성광벤드, 에이비엘바이오까지를 개인들이 많이 팔았습니다. 개인들이 판 종목들 바이오가 눈에 많이 띄죠. 그리고 어, 이차전지 에코프로 비엠밖에 없, 아, 대주전자재료 있네요. 그리고는 엔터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 이차전지, 엔터 이 정도를 개인들이 팔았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바이오, 이차전지, 엔터 이런 종목들이 좀 잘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럼 개인들이 산 종목은 뭘까요? 에이치엘비 칠백삼십삼억 원 제일 많이 샀고요. 브이티, 테크윙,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루닛, 비에이치아이, 에코프로, 에스티팜, 펩트론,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재룡산업, 클로봇, 숲, 에이치케이이노엔까지를 개인들이 많이 매수했습니다. 개인들이 매수한 종목들, 이제 에코프로비엠은 팔았지만 에코프로는 샀고요. 또 바이오 종목들 대체로 팔았지만 에이치엘비는 또 에스티팜, 펩트론 이런 종목들은 샀고요. 또 뭐 브이티 같은 종목, 그 뭐 화장품들도 하여튼 조금씩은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바이오가 지금 에이치엘비하고 에스티팜, 펩트론 이런 외국인 기관들의 이제 관심에서 좀 멀어지는 종목들을 역시 개인들이 담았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어쨌든 이 개인들이 매도했던 종목들 코스닥에서는 바이오, 이차전지, 엔터 이 세 개 업종을 조금 관심 있게 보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최대한, 어, 그 종목 분석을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는데, 아, 제가 오전에 도저히 시간을 뺄 수가 없어서 오후에 좀 아마 이 분석을 시작을 하면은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는 거는 좀 늦게 되지 않을까, 저녁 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한 좀 시간 봐서 되는 대로 올리도록 할 테니까 오후에 아마 제가 종목 신청 글을 좀 올릴 수 있습니다. 오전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